안녕하세요. 웰니스 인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장암 증상 및 치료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대장암은 대장에 발생하는 악성 종양으로 대장암이 발생하는 부위에 따라 결장암과 직장암으로 나뉩니다. 전 세계적으로 대장암은 암으로 인한 사망 원인 중 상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특히 서구화된 식습관을 따르는 국가에서 그 발병률이 높게 나타납니다. 대장암은 초기에 뚜렷한 증상이 없거나 다른 소화기 질환과 유사한 증상을 보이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초기 발견 시 치료 성공률이 매우 높으므로 증상에 대한 이해와 정기적인 검진이 중요합니다. 대장암의 주요 증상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첫째, 배변 습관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는 변비와 설사가 반복되거나 대변의 모양이나 크기가 변화하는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둘째, 혈변은 대장암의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 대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대변의 색이 검게 변하는 경우 이는 대장 출혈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셋째, 복부 통증은 대장암의 또 다른 증상으로 배 속에서 느껴지는 불쾌감이나 통증이 지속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넷째, 체중 감소와 식욕 부진도 대장암의 중요한 증상 중 하나로 원인 모를 체중 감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만성 피로는 대장암이 진행되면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으로 평소보다 쉽게 피로를 느끼거나 쉬어도 피로가 가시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날 경우 대장암을 의심하고 의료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장암의 진단은 주로 대장내시경 검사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 검사는 직장과 결장 내부를 직접 관찰하여 이상 조직을 발견할 수 있으며 필요시 조직 검사를 통해 암세포의 유무를 확인합니다. 대장내시경은 대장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가장 유용한 검사로 오십 세 이상의 성인이나 대장암 가족력이 있는 경우 정기적인 검사가 권장됩니다. 대장암의 치료는 암의 진행 단계와 환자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에 따라 결정됩니다. 가장 일반적인 치료법은 수술입니다. 수술은 종양이 위치한 대장의 일부를 제거하는 방식으로 암이 주변 조직이나 림프절로 전이되지 않은 초기 단계의 대장암에서 효과적입니다. 경우에 따라 복강경 수술 또는 로봇 수술과 같은 최소 침습적 방법이 사용될 수 있으며 이는 회복 시간을 단축하고 합병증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는 암세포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항암화학요법이 시행될 수 있습니다. 항암화학요법은 약물을 사용하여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거나 제거하는 치료로 특히 전이된 대장암에서 필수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항암제는 종종 수술 후 보조요법으로 사용되며 때로는 수술 전에 암의 크기를 줄이기 위해 시행되기도 합니다. 방사선 치료는 주로 직장암에서 사용되며 고에너지 방사선을 이용해 암세포를 파괴하는 방법입니다.
방사선 치료는 수술 전 암을 줄이거나 수술 후 남아있는 암세포를 제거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면역치료와 표적치료도 대장암 치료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면역치료는 환자의 면역 시스템을 활성화하여 암세포를 공격하게 하는 방법이며, 표적치료는 암세포의 특정 유전자 변이나 단백질을 표적으로 하여 치료 효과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치료들은 기존의 치료법과 병행하여 사용되며, 특히 치료가 어려운 진행성 대장암 환자들에게 새로운 치료 옵션을 제공합니다. 대장암 예방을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식단, 적절한 운동, 금연, 그리고 과도한 음주를 피하는 것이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대장암의 가족력이 있거나 고위험군에 속하는 경우 정기적인 대장 내시경 검사를 통해 조기 발견을 목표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기에 발견된 대장암은 대부분 성공적으로 치료될 수 있으므로 자신의 건강 상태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이상 증상이 나타날 경우 즉시 전문가의 진단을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상으로 대장암의 주요 증상과 다양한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대장암은 예방과 조기 발견이 중요한 질환이므로 평소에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